안녕하세요. 국제결혼중개인 국제결혼잘하기입니다. 제가 베트남을 다녀오느라 10여일 글을 못 올렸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국제결혼을 생각하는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인터넷의 글이나 유튜브 동영상을 아무리 보셔도 현지에서 맞선을 직접 경험하지 않는 이상 현지 여성들이 자신이나 자신의 조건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국제결혼을 생각하는 우리나라 남성들이 현지 여성들이 가진 생각을 알 수 있는 시점은 현지에 와서 직접 맞선을 볼 때입니다. 현지 여성과 맞선을 보는데 본인이 원하는 여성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라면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의 여성들은 현지에 없기 때문입니다. 간단한 예는 베트남 여성과 국제결혼을 생각하면서 우리나라 여성을 찾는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있다면 한 명이라도 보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맞선을 보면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의 여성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성들은 모두 본인을 거부하는 경우는 눈높이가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한 명 정도는 그 여성의 취향이라 거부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일이 반복된다면 이 경우는 본인의 눈높이와 현지 여성의 눈높이가 맞지 않는 것입니다. 위 두 경우에 해당한다면 대부분 남성의 생각을 수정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정하지 않으면 여성과 마주 앉는 자체가 힘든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현지에 없는 여성을 찾는다면 마주 앉는 여성마다 원하지 않는 여성일 것이고 현지 여성과 눈높이 차이가 크다면 마음에 들어서 좋다고 해도 그 여성들은 본인을 번번이 거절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 남성이 수정하지 않고 중개인이 임의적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남성이나 여성의 조건을 부풀리거나 단점을 노출시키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하면 국제결혼은 할 수 있을지 몰라도 나중에 문제가 발생할 것입니다. 국제결혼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의 출발은 대부분 여기서 시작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맞선을 볼 때 본인이 원하는 여성이 없거나 본인은 여성이 좋지만 여성이 본인을 거부한 조건의 여성들이 다음에 한 번 더 오면 본인을 좋아해 줄까요? 다음에 올 때 남성의 조건에 획기적으로 변화가 있다면 가능한 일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남성의 조건이 변하기는 쉽지 않지요. 간혹 보면 몇 번 와서 더 좋은 조건의 여성을 만난 것처럼 보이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대부분 남성의 조건에 과장했거나 여성 쪽에 보이지 않는 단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역을 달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역에 상관없이 조건이 좋은 여성과 조건이 나쁜 여성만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부분을 국제결혼하는 남성이 맞선을 보면서 적절히 대처하기에는 경험이 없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개인과 상의를 잘하시며 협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행 방법이나 절차보다 중개인이 더 중요한 이유입니다. 단, 중개인이 남성을 위하는 마음이 있어야겠지요. 그리고 남성은 중개인의 의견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겠지요. 국제결혼에 관한 궁금하신 점은 010-9338-9112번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